아 진짜 한 번만, 진짜 생일 선물 제발 한 번만요. 이거 붙으면 진짜 이쁠 것 같단 말이에요. 진짜 닭주전으로 맨날 쓸게 진짜 섭종 때까지 진짜요. 반다이크! 벌써 표정 자체가 금카 붙고 포효하는 표정이 보이네요. 과연 넌 내 거야 반다이크. Let's get it! 제발! 왠지 붙을 것 같아! 나이스! 아, 쉽지 않네. 아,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아, 저 반다이크 딱이긴 한데 진짜. 아, 반다이크 지금 너무 딱 지금 나 꽂혔는데 지금 반다이크한테. 나 솔직히 7카 하나 더 있으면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반다이크. 이 자리 사야 되긴 하거든 여러분들. 왜냐면 내가 지금 알잖아. 나 여러분들 손절했단 말이야 지금. 오늘 손절했어요 그 녀석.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갖고 싶은 스트라이커가 좀 생각하고 있는 게 하나 정도 있긴 있어. 호날두를 대체할 선수가 하나 있긴 하거든. 근데 원래 그걸 금카 띄워서 쓰려고 했는데 금카가 안 된다면 차선책으로 생각한 게 있긴 있어. 이거 개좋더라고. 근데 이걸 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그게 안 돼. 팀 컬러 적폐팀이 좀 안 돼. 그게 좀 문제야. 카바니의 단점이 뭐냐면 우루과이란 말이야. 나라가 일단 에바야. 잘 안 하는 나라 사람들이. 그 다음에 이제 클럽 경력에서도 파리 생제르맹 말고는 적폐팀을 이으기가 좀 힘들어. 파리 생제르맹에서 빼올 수 있는 선수들이 카바니, 네이마르, 음바페, 그 다음에 딱히 가지고 오고 싶은 선수들이 별로 없어. 뭐 다비드 루이스, 거기다 이제 라비오, 이게 제일 베스트거든. 그래서 그게 문제야. 아, 좀 고민되긴 한다. 지금 내 팀들이 좀 애매하거든. 이제 저 케미가 나와버리면서 팀이 애매해졌어. 그래서 완벽하게 완전 리빌딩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팀을 좀 잘 고르긴 해야 돼 지금. 농협 차범근 금카가라고? 아, 이거 사라고? 오, 차붐이랑 잠깐만 잘 생각을 해볼게 지금. 차붐 쓰고 손흥민 쓰고 홍철 금카 쓰고 3명은 됐어. 한국에서 2명만 어떻게 안 되나? 김도근? 아, 근데 이 형 금카 개 좋던데. 내가 얼마 전에 써봤거든. 없어 근데 매물이. 김민재는 괜찮다. 이건 진짜 쓸만하지. 이걸 해봐? <laughs> 이걸 강마해봐? 왜 또 7카가 있을까? 김민재는 진짜 좋아. 진짜로 게임에서 좋아 진짜로. 김민재는 진짜 좋거든. 이건 진짜, 이거 만약에 금카 뜨면 이건 진짜 개 대박이야 이거는. 만약에 그게 되면은 한국에서 5명을 뽑아내고 그 다음에 손흥민의 교집합으로 써가지고 뭔 스쿼드가 나올 것 같아서 내가 지금 생각하는 중이거든. 손흥민 교집합으로 토트넘 하든가 아니면 레버쿠젠 하든가. 대한트넘. 그러니까 레버쿠젠에서 발락을 살리라고? 그것도 괜찮아. 내 채팅창 민심이 별로라는 게 많으니까 다른 걸 한번 생각해보자. 이걸 한번 써볼까?
미친 척하고 이거 한번 써볼까? 키는 작지만 침투의 끝판왕일 것 같은데. 난 개인적으로 라카제트가 TOTY가 진짜 좋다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근데 이게 그 상위 버전일 것 같아. 심지어 가격도 좀 싸 지금. 전성기 31억이었는데. 아, 개고민되네. 아게로냐 아니면은 카바니냐. 생각을 잘해야 돼. 파리 생제르맹을 하면 TC 다비드 루이스, 카바니, 음바페, 라비오, 키퍼 정도? 요 정도 빼와가지고 어디랑 섞을 수가 있는 거고, 아구에로를 고르면은 덕배 아게로 말고 딱히 또 맨시티도 뭐 딱히 이렇게 적폐는 없지 않나? 라포르트가 있구나. 덕배, 라포르트, 아구에로 이게 쩌네. 아, 비에라가 있구나. 와, 시슈바 쩌네. 비에라 교집합 써서 밀시티로 하라고. 밀시티, 밀란이랑. 오, 야, 그러네. 오, 나쁘지 않네. 워커도 있고. 맨시티 좋네. 워커 교집합으로다가 시티 토트넘도 되고 그러네. 아, 진짜 고민되긴 한다. 아, 난 개인적으로 이걸 진짜 좋게 쓴 사람으로서 딱 그 녀석의 대체 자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이거랑 아게로, 침투의 왕 아게로냐, 타겟을 볼 수 있는 카바니냐. 최전방 스트라이커 자리는 원래 좀 고민이 많이 해야 돼. 솔직히 알지? 자, 비교 한번 해볼까? 단 한 번도 비교하지 않았어 서로. 완전 다른 유형이거든요. 일단 키 차이 당연히 있고요. 약발 둘 다 좋고요. 손가락 요런 거는 아게로가 좀 더 좋고, 중거리 슛, 위치 선정, 발리 뭐 이런 것들은 카바니가 있고, 드리블 민첩 밸런스는 역시 아게로가 압도적이네요. 적극성 요런 거, 뭐 점프 이런 거는 아 진짜 고민되게 스탯도 개고민되네. 아게로 침착성 실화냐? 1레벨 104야? 파리 브라질 섞자고? 어? 파리 브라질 섞으면은 카바니에다가 호돈신 투톱이 되네? 와우. 근데 파리 브라질은 뭐냐면은 그게 문제야. 센백이 너무 약해. 아, 근데 손흥민은 어떡하지? 손흥민이 못 쓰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손흥민 진짜 좋거든. 진짜 개사기야 진짜. 사람들이 요즘 토트넘 스쿼드가 이제 금액대가 올라가는 게 손흥민 살리고 쓰려고 토트넘 선수들이 좀 가격이 올랐단 말이야 지금. 얘들아, 자, 여기서 이거 결정할까? 이거 어때? 베르통언을 금카 도전을 한 번을 해. 그래서 터져. 그러면 손흥민 포기하자. 내 이게 진짜 나랑 너무 잘 맞거든. 그래서 만약에 베르통이 붙어. 그럼 토트넘 연계되는 515를 가자. 그거 어때? 어차피 그 토트넘 연계로 가려면 얘 있어야 되거든. 생일이잖아. 그래. Flex! 만약 이게 붙으면 토트넘 파리 생제르맹 합칠 수도 있어. 오리에로. 그럼 카바니랑 이걸 다 살릴 수 있단 말이야. 손흥민을. 약간 그림이 그려지잖아. 카바니 최전방, 손흥민 왼쪽, 우측에 네이마르, 그 다음에 이제 센터포워드에 음바페. 그럼 카바니, 음바페 투톱 쓰고 느낌 오잖아. 자, 괴체야 부탁해! Let's get it! 제발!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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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생일 선물 받는구나, 가자! 아, 슈마, 다행이다. 와! 와, 팀 결정됐습니다. 오케이. 예, 조만간 제가 팀 알려드릴게요. 어디를 합칠지, 토트넘이랑. 아, 씨발, 이게 붙는다고? 솔직히 이게 농협이 느리거든, 여러분들. 이것도 느려. 7카도 느리다 생각해. 근데 뭐다?
이거를 금카를 받잖아? 금카면 여기서 오버롤 플러스 3 되잖아. 벨기에를 황금세대를 연동시키면은 밑에를 더 받아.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토트넘이랑 어디를 연동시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아줄 수 있지. 이게 진짜 괜찮은 게 뭐냐면 클럽 경력이 아약스가 껴있어. 아약스의 적폐가 진짜 많아. 토약스를 한다든가 아니면 벨트넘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뭐 오리에를 통해서 뭐 파리 생제르맹이랑 엮을 수도 있다든가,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이래도 된단 말이야. 야, 일단 이거 써보면 안 돼. 이거 당장 레벨 찍고 어차피 지금 바로 이제 리빌딩 못하니까 팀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시간 걸리니까. 야, 일단 이거 써보자. 일단은 능력치 보겠습니다. 4렙 찍었거든요. 예, 제가 요걸로 5배 이득 받네요. 오버롤 104예요. 센터백 오버롤 104고 급여 15밖에 안 들어가고 키 189. 야, 이거 괜찮아. 이거 케미 받아서 이제 뭐 플러스 3 되면은 장난 아니네. 속력 100 나오거든요. 이제 1업 하면 1 올라가고 또 이제 플러스 3 받으니까. 야, 이거 진짜 좋네. 생각보다 너무 좋아. 개꿀이야, 개꿀. 팀도 달달해가지고. 파샬리치. 우리 형이다. 아, 우리 형. 역시 우리 형. 우리 형! 어? 우리 형 왜 그러지? 굴절인가? 어? 굴절이 아닌데 우리 형이 방금은 좀 불편했네? 맞다, 베르통언이다. 베르통언! 이야, 이거거든. 킹르통언. 그렇지, 손흥민. 바로 연결해주고. 적폐다. 적폐! 와우! 역시 적폐긴 하다, 솔직히. 이야, 그냥 적폐네. 베르통언이다. 베르통언으로 수비하는 장면이 좀 나와야 되는데. 역시 베르통언. 야, 베르통언 좋아 진짜로. 자, 여러분들 베르통언이 보면은 슛파워가 110, 중거리 슛 92, 골 결정력 84거든요. 스트라이커에 써볼게요. 솔직히 중거리 슛 뒤질 것 같습니다. 베르통언! 아우, 너무 빗나가고. 베르통언! 까비. 야, 안 들어가는데? 베르통언? 야, 베르통언 스트라이커는 아닌 것 같아. 골이 안 들어가. 베르통언! 야! 수비길만 걷자. <laughs> 오른발 걸리니까 씨발 답이 없네. 몸싸움은 좋아요. 잘 버팁니다. 베르통언! 오! 오, 일단은 그래도 약간 박스 살짝 바깥에서 차니까 들어가거든? 베르통언! 야, 잘 들어가는데? <laughs> 잘 들어가. 아까는 살짝 이제 적응 기간이었나봐. 잘 들어가. 뭐야 이거.
베르통언 드래그백. 베르통언! 베르통언 스트라이커가 답인데? <laughs> 이씨발, 해트트릭 했어. 침투 좋고. 왼발잡이의 스트라이커 베르통언, 얀 베르통언. 이야! 네 골째 지렸구요. 자, 여러분들 써봤는데 아, 좋아요 진짜. 네 골 넣은 거 보셨죠? 스트라이커에 써도 네 골을 넣는 그런 간지. 골 결정력 84지만 중거리 슛과 슛파워가 110이 넘는 바람에 네, 톱에 써도 좋네요. 원래 본 포지션 센터백이니까 앞으로 좀 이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팀을 좀 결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토트넘과 어느 팀을 섞어서 이제 약간 적폐팀을 짤 건데 좀 고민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좀 그것도 참고하고, 라이브에서도 의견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이걸 또 사용해서 제가 flex한 이 베르통언 금카와 손흥민을 끼고 멋있는 팀을 한번 리빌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빌딩은 계속된다.